아이엔에프제이가 흔히 받는 오해와 진실을 파헤쳐봤습니다. 첫째, 항상 조용하고 내성적이다. 아이엔에프제이는 혼자 있는 시간을 즐기고 사색적이며 생각이 많은 성향이라 항상 조용한 것처럼 보일 수 있으나 이는 상대방과 충분히 신뢰와 믿음이 쌓일 때까지 조심스러운 면이 있어서 더욱 그렇게 생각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단 의미 있는 관계를 형성하면 매우 사교적인 면을 보일 수 있는데 아이엔에프제이는 높은 공감 능력으로 인해 상대방과 깊은 수준에서 대화하고 관계를 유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때로는 열정적인 신념을 가지며 자신의 가치와 일치하는 주제에 대해 논의할 때 매우 활발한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둘째, 항상 침착하고 통제력이 강하다. 아이엔에프제이는 감정을 억누르는 경향이 있어서 겉으로 보기엔 크게 드러나지 않을 뿐 스트레스나 압박감을 느끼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아이엔에프제이도 지칠 때나 스트레스를 받을 때는 강한 감정을 느끼니 겉으로 드러나는 행동만으로 아이엔에프제이의 감정을 가정하고 대하진 말아주세요. 셋째, 이상주의자로 세상 일엔 순진하다. 아이엔에프제이는 이상주의적인 면이 있어서 자신이 추구하는 가치와 원칙을 바탕으로 행동하는 경향이 있지만 의사결정과 문제 해결에 있어서는 실용적이고 현실적인 방식으로 대처합니다. 아이엔에프제이는 대체로 전체적인 상황을 파악하고 행동의 결과에 대한 예측 능력도 뛰어나서 각 장단점을 신중하게 고려하기 때문에 순진하거나 무모하게 행동할 가능성은 적다는 거죠. 즉, 아이엔에프제이는 이상과 실용성을 균형 있게 조합하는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넷째, 알기 어려운 사람이다. 아이엔에프제이는 내면의 생각이 복잡하고 다른 사람의 감정과 에너지에 민감한 경향이 있는데 이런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는데 주저하는 면이 있기 때문에 좀 알기 어려운 사람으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의도적으로 피하는 건 아니고 의미 있게 생각하는 누군가와 안전하고 편안한 상황에서는 매우 따뜻하고 매력적이며 상대방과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는 걸 즐기고 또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다섯째, 항상 타인을 먼저 생각한다. 아이엔에프제이는 감정이입을 잘하고 남을 돕고 지원하고자 하는 욕구가 크기 때문에 아이엔에프제이는 희생적이고 항상 다른 사람의 기분을 맞춰주려는 사람 같아 보이지만 이는 사실이 아닙니다. 아이엔에프제이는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처리하기 위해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하며 이때는 단호하게 다른 사람들과 경계를 만들어두고 자신을 챙길 줄도 압니다.